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2015년 그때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새로움을 잃어버렸죠. 그대 슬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 그대 탓으로 훌훌 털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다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말해요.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요.
예, 6학년 여러분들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1년 동안 열심히 생활하고 그리고 즐거운 일도 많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무궁한 영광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6학년 2반 농담 삼아 눈 깜짝하면 졸업식 온다고 얘기했었는데 정말 벌써 여러분이 졸업을 하네요. 선생님도 진심으로 여러분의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선생님이랑 1년간 6학년 2반 하면서 많이 힘들었죠. 학습장도 쓰고 받아쓰기도 하고. 하지만 선생님은 그 과정에서 여러분이랑 나누는 대화가 너무 좋았어요. 학습장 쓴다고 남아서 선생님이랑 수다 떠는 것도 좋았고 받아쓰기 쓰면서 선생님이랑 다투는 것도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1년 동안 추억 그대로 간직해서 잊지 말고 선생님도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어요. 중학교 가서도 잘할 거라 믿고요. 중학교 가서 선생님 잊지 않고 찾아왔으면 좋겠어요. 그럼 6학년 2반 졸업을 축하해요.
6학년 3반 다 안녕. 이제 어느덧 1년이 지나고 여러분들 이제 떠나보내게 될 때가 왔네요.
사실 뭐 선생님한테 혼도 많이 난 적도 있고 또 맛있는 거 먹어본 적도 있고 한데, 선생님이 하고 싶은 말은 너무 이렇게 서운한 거를 너무 묻어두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뭐 어디서 보면 뭐 항상 사람을 기억해 주는 건 되게 고마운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이 선생님을 기억해 주기보다는 선생님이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을 모두 기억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노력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저번에 말했다시피 우는 사람 없죠? 우는 일 없길 바라고, 이런 좋은 졸업식 날 여러분들 가족과 그리고 친구들 모두가 웃으면서 이곳 완정초등학교를 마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6학년 4반 김영찬 선생님입니다. 먼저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6학년 4반 학생으로서 1년간 상당히 힘들었을 것 같아요. 첫날 A4 용지에 빼곡히 적힌 규칙들, 그 다음에 미술 시간에는 다시 해란 말을 수도 없이 들었을 거고, 그리고 급식은 다 먹어야 되고, 하기 싫었던 장기자랑도 억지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수업 시간에 질문에 답하지 못하면 30분씩 남아야 되고, 참 힘들었을 것 같은데요. 이런 기억들이 나중에는 좋은 추억거리가 되길 바라면서, 아닌가요? 저만의 생각인가요? 아무튼 여러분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중학교 가서도 꼭 건강하고 그 다음에 부모님께 부모님 말씀 잘 듣는 그런 훌륭한 학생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뭐 이렇게 할까? 주먹을? 어떻게? 여러분의 이렇게 되나?
시작.
손도 한번 계산해봐요. 손도.
지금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녹화하고 있어요?
아, 그래?
자르면 되니까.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